성경 속으로 하나님께 드려요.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에게 금식은 매우 중요한 종교 행위였습니다. 그들은 금식을 통해 그들이 얼마나 경건하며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는 사람인지를 드러내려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 보이기 위한 종교 행위에 빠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금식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초췌한 모습을 보이지 마라. 그들은 자신들이 금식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초췌한 모습을 드러내려 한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그들은 이미 자기의 상을 받았다. 너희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렇게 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금식하는 것을 나타내지 말고 오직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만 보여라. 너희 하나님이 네게 갚아 주실 것이다.
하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사람을 의식하며 겉으로 보이는 형식에만 치중하는 신앙인의 금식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금식할 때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침울한 표정을 하며 헬쑥한 얼굴로 자신이 금식하고 있다는 것을 겉으로 드러내지 말고 오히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은밀하게 금식을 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드려진 모든 것을 은밀한 중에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오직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